스포츠 전북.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 공동체 라디오에서 스포츠 전북을 진행하고 있는 스포츠캐스터 신봉철입니다. 도내에서 펼쳐지는 각종 스포츠 소식을 매주 월요일 오전 10시부터 1시간 동안 FM 93.5MHz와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도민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는 스포츠 전북입니다. 자, 오늘 전주기상청의 예보를 좀 봤어요. 오늘부터 날씨가 초여름처럼 더워진다는 예보가 나와 있는데요. 낮 최고 기온이 28도에서 31도까지 햇볕이 따가워지는 6월의 두 번째 주입니다. 또 아침 기온은 18도에서 22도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번 금요일 13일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 비는 토요일 오전까지 내린다고 하는군요. 비 내릴 확률은 90%입니다. 이렇게 더울 때는 수분 공급을 충분히 하십시오. 물을 자주 마시면서 건강관리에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지난 한 주 동안 전라북도 내에서 펼쳐지는 각종 프로 스포츠, 축구와 프로 야구 소식 전해드리고요. 또 우리 대한민국의 최고의 비보잉 그룹인 라스트 포원의 단원이신 조성국님을 초청해서 라스트 포원의 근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제 또 프로 축구 얘기인데 오늘은 국가대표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전주대학교 축구학과 정경구 교수님을 저희 스튜디오에 모시는 게 아니고 오늘도 군산에 계십니다. 금석배 축구대회가 열리고 있는데 현장에 계시는데요. 오늘 정경구 교수님과 함께 전화로 연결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오늘 지금 경기가 아침 일찍부터 시작이 됐죠?
아, 이제 막 시작이 됐을 겁니다.
아, 10시부터군요.
10시부터 시작을 하니까요. 네네.
네네네. 자, 우선 이제 국가대표 축구 얘기부터. 지난 6월 6일에 그 이라크의 바스라 국제경기장에서 그 이라크와의 경기를 했는데, 이게 이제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3차 예선 B조 9차전 원정 경기였단 말이에요. 네.
네네.
여기서 이제 무승부만 해도 올라갈 수 있었죠. 본선에.
네네.
예.
그 정도만 돼도 우리는 월드컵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죠.
그렇습니다.
네네.
자, 그런데 이라크의 그 바스라 경기장의 야간 그때 당시의 온도가 30도였다고 그래요. <laughs> 그런데 우리나라 같으면 대낮 아닙니까? 그런데 그곳은 그리고 관중이 뭐 5만 명이 왔다나요?
네네.
그런데 이런 곳에서 선수들이 적응을 잘 할 수 있겠죠?
물론 그 대표팀의 경험이 많은 선수들이 많이 있고요.
네.
또 그동안 여러 중동 국가에 또 원정들을 가봤기 때문에 선수 스스로들이 잘 준비가 돼 있었던 그런 환경을 잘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이번에는 전세기 편으로 그 이라크로 갔기 때문에 선수들이 편하게 비행 여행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선수들이 이제 현지 적응을 잘 하고 이제 전반전을 맞이했고요. 전반전 25분 전까지 그 경기 내용을 좀 분석을 해 주시죠. 초반에 그 전반전 상황.
두 팀 다 사실 우리나라 대표팀 같은 경우는 비기기만 해도 이 원정에 대한 어떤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네네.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경기를 좀 풀어나갔던 것 같고,
네.
대신 이제 이라크 같은 경우는 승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의 그런 경기였었던 것 같고요. 아시겠지만 그 퇴장 이슈가 나오기 전까지는 경기의 어떤 전술적 측면을 뚜렷하게 찾기는 상당히 어려웠던 그런 초반 그런 경기 상황이었거든요.
네네. 아무래도 초반에 한 24분 뭐 5분까지는 이라크의 선수도 힘이 있고 또 그 관중이 열렬한 응원을 보내주기 때문에 그 열기가 이라크 쪽으로 좀 기울지 않았느냐 생각을 하는데 이제 25분에 <laughs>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네네.
이라크 입장에서는 볼 경합을 하던 이라크 선수 아라마디가 이 조유민의 얼굴에 축구화 바닥이 닿으면서 그게 이제 VAR로 판정을 하게 됐어요.
그렇죠.
주심이 이제 확인한 결과 바로 레드카드를 보였는데 코를 다쳤나요?
네.
그래가지고 피가 나더라고요.
네, 큰 그 상황 속에서 팔 끝에 맞은 것 같아요. 축구화 끝 부분에 맞았는데, 네, 결과적으로 우리나라에게는 굉장히 좋은 그런 상황이 됐었고, 네, 이라크한테 굉장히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이 됐죠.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런데 그 10명과 11명의 경기를 하는 걸 우리나라 국내 스포츠에서도 많이 봤거든요. 프로축구나 뭐 아마추어 축구에서도. 그런데 이라크가 그렇게 몰릴 수가 있어요?
네네.
대한민국이 아주 그냥 강력하게 밀어붙이던데, 특히 이제 그라운드 분위기가 한국 쪽으로 이제 기울면서 전반에 이제 그 골대를 때리는 <laughs> 슈팅이 몇 번 나오죠?
네, 그렇죠. 결론은 득점을 하지는 못했지만 경기를 완전히 주도했었고요.
네. 네.
축구에서 한 명의 차이가 그렇게 클까라고 하는 것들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경기 상황이었었고, 또 우리나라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개인적 기량이나 전술적 운영이 이라크보다는 한 수 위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충분히 잘 활용했던 그런 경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죠. 네네. 이제 전반 31분에 황희찬의 왼발 슛, 또 36분에 이재성의 헤더 슛, 그다음에 추가 시간에 이강인의 왼발 중거리 슛, <laughs> 여기 세 번의 그 위력적인 슈팅 중에 두 번이 크로스바를 맞추는데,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보면 골대나 크로스바 맞으면 재수없다고 <laughs> 옛날부터 그랬는데, 이때 보니까 오늘 좀 일이 꼬일라나 했는데 잘 풀어가더라고요.
그렇죠. 후반에 이제 선수의 교체 상황들의 타이밍들을 굉장히 잘 가져갔던 그런 전술적 운영을 잘 보여준 그런 경기였습니다.
네네. 후반 내내 이제 박용우 선수하고 우리 전북현대 김진규 선수가 이제 먼저 교체를 하면서 중원을 변화를 주죠. 그런데 박용우 선수 대신에 김진규가 들어오면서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네, 그렇죠. 일단 스타일적으로 박용우 선수는 수비적인 홀딩의 역할들을 하는 그런 기량을 가지고 있고 그런 스타일의 선수라면 김진규 선수는 조금 공격적이에요.
네.
볼을 굉장히 잘 받아주거든요.
네.
공간을 잘 만들어주고 굉장히 볼을 쉽게 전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우리 전북에서도 많이 보여줬던 그런 경기 스타일을 가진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들어갔을 때의 수적 우위 상황을 더욱 확고하게 공격적인 틀로 바꿔낼 수 있는 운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후반 15분에 오세훈과 황희찬을 빼고 오현규와 또 문선민, <laughs> 우리 전북현대에 있다가 이제 다른 팀으로 갔는데 이 선수가 투입이 되면서 더 속도전을 한다고 볼까요?
그렇죠. 문선민 선수한테 기대하는 것은 스피드잖아요. 그리고 공간 창출이고.
네.
이 상황을 보면 김진규 선수가 볼을 그렇게 투여하는 그 볼을 침투하는 공간에다 볼을 미는 걸 보면 문선민 선수에 대한 움직임의 타이밍, 또 이 선수가 굉장히 상황을 쉽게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움직임을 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전술적인 운영들이 이라크 팀에 굉장히 부담을 줬고 또 이게 기회를 만들고 득점까지 만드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연속 손상을 잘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네. 그러면서 이제 드디어 이제 골이 터지는데 후반 18분에 전북 현대 소속의 김진규 선수가 이강인 선수의 패스를 받아서 오른발 슈팅이 이제 그물에 걸렸는데 6만 명의 이라크 관중들을 아주 조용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laughs> 네.
<laughs> 그 상황을 좀 다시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시죠.
몇 번 저희도 돌려보긴 했는데, 그 경기 상황을 보면 우리가 굉장히 이제 볼 소유를 하면서 상대 하프스페이스까지 잘 끌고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는데, 득점이 아쉬웠잖아요.
네. 네.
항상 보면.
그렇죠.
그 상황 속에서 완벽하게, 지금 <clears throat> 김진규 선수가 볼을 정확하게 잘 잡아놓거든요. 볼 오기 전에 상황을 이미 잘 읽고 있었고, 그 첫 번째 밀어넣는 볼 컨트롤, 그리고 침착하게 골키퍼까지 보면서 골대 확인하고 득점하는 것은 김진규 선수의 능력을 이라크에서 완벽하게 보여주는 그런 득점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 슈팅을 그렇게 힘들이지 않고 그냥 탁 때렸는데도 그 볼이 이렇게 땅볼로 이렇게 가면서 낮게 가면서 그 이라크 선수의 다리 사이를 빠져나가면서 들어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야, 이 김진규 선수나 이 전진우 선수의 슈팅은 요즘 그 쉽게 보지 못하는 아주 그 강한 슛이 아니라 임팩트가 참 좋은 선수라고 한번 또 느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후반 29분에 드디어 이제 대한민국의 최고의 골키퍼인 전북현대 전진우 선수가 입장을 하죠.
네네.
선배인 이재성 선수와 교체를 했어요.
네네. <laughs> 되게 그렇게 됐네요.
그러니까요. 네네.
그 상황이. 네네.
네네. 그 분위기, 저는요, 전진우 선수가, 아, 이런 경기에서 바로, 교체로 들어오네? 하고, 봤는데, 하나 긴장하지 않고 본인의 플레이를 제대로 하더라고요.
물론 교체 선수들이 항상 들어갔을 때 경기 상황에 굉장히 조금 민감하잖아요. 이게 비기는 상황이나 또 지고 있는 상황인가.
네. 네. 음.
이날은 또 수적 우위 상황에서도 1대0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출전을 했기 때문에 자기가 갖고 있는 그런 심적 부담은 굉장히 덜했을 거고요.
네. 네.
그다음에 컨디션적인 것도 그랬고 또 시간적인 것도 그랬고 그래서 충분히 자기 퍼포먼스를 잘 보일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경기를 저도 봤습니다.
네, 네, 네. 제가 그래서 이제 후반 36분에 대한민국이 이 북중미 월드컵으로 가는 비행기를 탑승할 수 있는 쐐기골이 나오는데 거기에 이제 우리 전진 선수가 아주 깊이 개입이 돼서 이제 그림 같은 낮은 크로스를 올려주죠.
네네.
그러니까 문전쇄도하는 오영규 선수가 오른발 슛을 하면서 결정을 짓습니다.
네네.
이 또한 그림이 너무 좋아요. 다이나믹하면서도.
<laughs> 혹시 아나운서께서도 보셨겠지만 이 전북현대에서 많이 보던 장면 아니던가요? 골 나오는 상황 보면?
그러니까요. <laughs> 그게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laughs> 네네.
그 슈팅이나 작전, 그러니까 오영규 선수 발에 다 갖다 주는 모습. 이게 가능한가 나는 그렇게 좀 의심스럽더라고요. 눈이 좀 의심스럽더라고요. <laughs>
전진우 선수가 측면 공간에서 자기가 주로 활동했던 공간들의 그런 찬스가 났다는 것도 굉장히 좋았었고요.
네.
또 그 상황 속을 침투에 들어간 오현규 선수의 그 타이밍 그리고 크로스가 나가는 그런 방향과 속도들이 딱 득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줬다는 것에 굉장히 크게 전진우 선수한테 칭찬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현대 울산과의 그 라이벌전 때 홍명보 감독이 전주로 왔었잖아요.
아, 네, 그랬죠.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보면서 야, 이거 우리 대표 선수들 몇 명 뽑히겠다라고 했는데 세 명이 뽑혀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김진규와 전진우 선수가 아주 좋은 플레이를 해서 대한민국 프로축구 또는 국가대표를 사랑하는 많은 국민들에게 감탄사를 연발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라크 경기를 한번 총 마무리를 한번 해주시죠.
네. 이라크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우리하고 그 성적, 순위 차이가 좀 났던 팀이고, 대신 우리는 원정을 가야 된다는 부담감, 그 다음에 환경이나 날씨 이런 걸 적응해 나가면서 선수를 홍명보 감독이 전술적으로 잘 구성을 했었고요.
네.
또 더욱이 우리한테 행운이 따라줬던 그런 퇴장 이슈, 그리고 수적 우위 상황을 통해서 점점점 이라크 선수들의 체력을 빼게 만들고 후반에 그 요소 요소에 대한 그런 전술적으로 선수를 교체해 나가는 것들, 이런 것들로 완벽하게 이라크에 가서 우리가 월드컵을, 북측 월드컵을 결정짓는 그런 아주 멋진 그런 경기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네. 아무튼 기분 좋은 그런 이라크전이었습니다. 내일 이제 쿠웨이트와 경기가 있는데 뭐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경기다 해서 감독은 뛰지 못한 젊은 선수들을 많이 기용하겠다 이런 얘기 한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부담은 없죠. 이미 이제 월드컵을 진출하는 걸 결정을 했고요. 또 더군다나 이제 홈에서 또 경기를 하게 되고, 이런 경기들의 그동안 이제 시험 대상에 있는 선수들, 특히 젊은 선수들, 외국에서 활동하는 이런 선수들의 기회를 주면서 또 새로운 한국 축구에 대한 미래를 여기서 또 볼 수 있고요.
네, 그렇죠. 음, 음,
또 이런 선수들의 경쟁을 통해서 이제 최종 선수를 선발하는데 굉장히 귀중한 그런 어떤 상황으로 이렇게 보여질 수 있습니다.
음. 네네. 예, 1986년 멕시코 월드컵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지금까지 빠짐없이 월드컵 본선에 11회 연속 출전을 하게 됐는데 한 가지 더욱더 자긍심이 되는 것은 우리나라가 세계 축구 강국 브라질, 독일, 아르헨티나, 이탈리아, 스페인과 함께 10회 이상 연속 출전하는 6개국에 포함이 돼 있어요. <laughs> 우리나라 축구 역사가 대단한 거예요. 이거 보면은.
네.
그렇죠. 그래서 월드컵이라는 것은 최고의 그런 무대이고 또 선수들을 증명하는 곳에서 아시아에서는 당연히 우리나라가 가장 많이 출전했던 나라이고 전 세계 이런 나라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는 것은 한국 축구 위상이죠, 실질적으로.
음, 네. 그렇습니다. 음, 음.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금석배 현장에 가 계시니까, 예, 전라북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축구의 아주 그 금자탑을 이루고 있는 금석배 축구대회 소식.
아, 네.
예, 전라북도 축구협회 기술이사님을 맡고 계시기 때문에 현장에 계속 계신 것 같습니다. 대비 기간이 언제까지인가요?
지금 5월 29일 날 시작은 했고요.
네.
지금 기간은 6월 12일 이번 주 목요일 날 저학년, 고학년 결승하는 걸로 대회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오. 총 몇 팀이 참가했습니까?
지금 팀수로 보게 되면은 74개 팀인데요.
어휴.
지금 고학년이 40개, 그리고 저학년이 34개에서 지금 74개 팀이 참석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네. 대단한 상황이군요.
네.
금석배 축구대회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것을 들을 수가 있을까요?
글쎄요, 뭐 금석배라고 하는 이 대회의 명을 보게 되면 다른 데는 지자체라든지 특징적인 명을 쓰지만 여기는 사람의 이름을 썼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음,
최금석이라고 하는 축구 원래 사람을 이름을 썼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금석배가 지금 그 많은 고등학교 감독님들이나 학부형들을 또 선수들에게 좋은 이미지로 누구나 좀 참석하고 싶어하고 또 참가하고 싶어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지금 보니까 뭐 대회 신청을 하게 되면 채 1분이 걸리지 않는데 신청 마감이 된다는 거죠.
음. <laughs> 그렇군요.
굉장한 이건 그 군사, 특히 전라북도 축구라든지 또 우리 군산에 굉장히 큰 이미지적으로 좋은 그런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우리 전북팀 출전을 했을 텐데 성적이 어떻습니까?
글쎄, 올해는 조금 미진하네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지금 보니까 고학년들은 지금 8강에 4강에 올라온 팀은 없고요.
네. 네네.
지금 저학년, 특히 이제 17세 저학년에 지금 8강에 올라온 팀이 고창 북고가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전북현대 이제 축구 얘기로 돌아가서 마지막으로 다음 경기가 이번 주 금요일 7시 30분에 강원 FC와 원정 경기고 19라운드 6월 17일, 그러니까 다음 주 화요일에 7시 30분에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수원 FC와 경기가 남아 있습니다.
네네. 아, 네.
간단하게 마무리 좀 해주시죠. 이 두 팀에 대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뭐 순위적으로 보면 그렇게 높은 팀의 그런 수준의 그 상대팀은 아니지만 프로리그가 한 경기 한 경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성을 가지고 있고요.
네. 네.
특히 A매치 휴식 기간에 그 보여줬던 선수들의 휴식과 그리고 선수의 이적, 그다음에 선수 다음을 준비하는 그 과정 속에서 어떤 경기 모델을 또 보여줄 것인가 굉장히 궁금하고요.
네.
전북 같은 경우 현재 지금 한 게임을 덜한 상태에서도 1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이 두 팀의 승리를 잡았을 때 아마 제 생각에는 뭐 우승을 할 수 있는 아주 결정적인 상황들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이번 주와 다음 주가 자리를 굳히는 좋은 경기가 두 경기 남아있다는 말씀이 되겠군요.
그렇죠. 네네.
네네. 자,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네네.
네. 자, 여러분, 이번에도 말이죠. 다음 주 화요일에 7시 30분 전주 월드컵 경기장 수원 FC 3만 명의 관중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